여수에 왔으니 게장 백반을 먹어줘야죠. 오늘 방문한 여수 맛집은 이화식당. 맛있는 한 끼를 먹어볼 거예요. 간장게장과 양념게장 모두 무한리필, 밥 두 공기는 거뜬하죠. 일 박 이 일 낚시여행은 힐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여수에 포인트호를 타고 갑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포인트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자리는. 나폴레옹님은 가지채비로, 가지줄 채비라고 있죠. 저도 원래 가지줄 채비를 하다가 그냥 따로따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제가 나폴레옹님은 가지줄 채비로 하고 있고 저는 직결채비로 바꿔갖고 하고 있습니다. 에기는 계속해서 바꿔보도록 할게요. 지금 쓰던 거랑 또 다른 색깔로 해가지고 또 바꿔보고 할게요, 에기는.
삼만 원에 이 정도 완전.
보여드려요. 자, 이거 컵라면이랑 과자. 오빠 마가레트도 있던데. 산도도 있고 컵라면도 있고.
자, 이런 서비스까지.
이게 다 서비스예요. 밥은 점심밥은 없는데 대신에 음료라든지 어, 과자라든지 이런 거는 다 포함이에요. 이런 거 다 서비스로. 근데 이거는 선상마다 다 다릅니다. 다 백 퍼센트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선상마다 다른데 이제 포인트호에는 이렇게 있어요.
요 맛에 선상하죠.
오빠 이거 나한테 어, 엎으면 큰일 나요. 아시죠?
가끔 가다가 짠 바닷물도 들어가고.
오빠 기대서 먹어요. 지금 에기를 좀 새로운 걸 한번 써봤어요. 이게 뭐냐면 그 델리온에서 나온 에기예요. 작년에 좀 핫, 핫했던 거. 근데 이번에 또 새로운 버전을 해갖고 작년에 핫했던 거 플러스 어, 투로 해갖고 나 버전으로 나왔거든요. 작년에는 가 버전, 올해는 나 버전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잘, 잘 보이지 모르겠네. 어, 여기, 여기 구멍이 있어요. 구멍이. 구멍에다가 멸치 액젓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나와요. 어, 그래갖고 유, 유인을 하는 거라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바디가 약간 은색 펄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하거든요. 이게 이제 그 갑오징어나 쭈꾸미가 어렸을 때는 이제 플랑크톤 이런 걸 먹고 자라지만 조금 성인이 되면 이 조개나 새우 뭐 이런 애들을 먹기 때문에 그런 조개 느낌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펄을 넣었어요. 요거를 지금 여기다가 멸치액젓도 넣었거든요. 그래갖고 요거를, 요게 지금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그래갖고 열세 가지 종류인데 한번 골고루 해가지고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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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하룡이 온 것 같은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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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왔어. 왔어, 왔어. 자, 어, 하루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빨리 오빠 건져줘. 뒤에 있어. 뜨게.
그냥 하면 되지. 자, 아, 좀 사이즈는 아쉽지만,
자, 하룽 히트.
자, 하루 히트. 아, 이거 자, 자, 히트했습니다. <laughs>
보이시죠? 히트했습니다. 히트. 자, 오늘 일 등 공신. 어, 요거. 어, 델리온, 델리온에기. 요걸로 썼습니다. 요걸로. 고추장에 올라왔어. 자, 지금 <laughs> 나폴, 나폴레옹은 풀?
아, 저도 올라왔어. 왔어?
왔어? 히트? 히트?
나 이거?
바닥이야? 히트인가?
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아, 저, 내가 내 핸드폰 팔 역할 좀 해줘.
어?
와, 사이즈 크다, 이거.
잠깐만. 아,
와, 싸.
하룡이 감고.
사이즈 큰 놈입니다.
자, 사이즈 큰 놈으로 지금 오고 있어.
사이즈 큽니다. 와, 뭐야?
<laughs> 사이즈가 큽니다, 진짜.
이게 뭐야? 어이씨. 이게 뭐야, 이거? 어떤 아저씨 모자야, 이거?
아, 나 웃겨.
<laughs> 어,
아, 웃겨. 모자를 낚아 올렸습니다. <laughs> 모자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대가 계속 쫓, 쫓아다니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저희가, 저희 배까지 해서 지금 여덟, 여덟 대거든요, 배가.
알았어, 알았어.
근데 계속 이렇게 몰려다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고추장 위에 달고 아래쪽에는 어, 핑크, 핑크 레이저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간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최대한 빨리 한 마리 잡아내겠습니다. 마음은 초조해집니다.
<laughs>
시간이 다가갑니다. <laughs>
아, 우선은 나오기는 나오는데 마리수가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 빵이 큰 아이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가장 큰 애가 한 요 정도 돼요, 사이즈가. 어, 큰 아이들. 어, 오늘은 저희 한 여섯 시에 출항을 해갖고 낚시를 즐긴 건 한 일곱 시부터 스타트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이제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어, 오늘도 저희는 여수 앞바다 내만권 갑오징어 낚시를 재미나게 즐겼고요.
보통 인당 한 두세 마리 편하게 좀 잡는다는 생각 가지시고 힐링한다는 생각 가지시고 오시면은 좀 편하게 낚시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 <laughs>
낚시 후 소경도 선착장 바로 위에 있는 내조국국밥본점에서 점심을 먹었는데요. 맛도 좋고 속도 든든하네요. 여수는 맛집도 많아서 좋아요.